실록에 붙여 교회를 노래합니다. 예수 청산의 실록 앞산을 적시는데 천상의 향기 취한 산새 소리에 옹달샘마저 화답하네. 아, 그리운 하늘의 기쁨이여 생명의 신비여라. 지혜로운 등불 준비하며 순결의 신부 되리라. 실록의 지평언덕 여명이 밝아오면 새벽은 어둠을 훔치듯이 시간의 진실은 어둠의 가면을 벗기리라. 아, 찬란한 천국 열쇠여 이곳에 주님의 몸 세우셨네. 흑암의 풍랑이여 너 예수의 빛 앞에 잠잠하라. 주께서 명하셨네. 교회여 생명이여 온누리 깊고 높은 하늘의 영광 찬양하라. 부자열매 교회 목사임직 권사 취임 감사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마음껏 영광 받으소서.